날마다 행복한 묵상 2022년 37번째 책, 오늘은 복음서 세 번째 책인 누가복음 첫 번째 시간입니다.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. 제가 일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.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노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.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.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. 13절입니다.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. 아멘. 자, 누가복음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, 사실 원래는 한 권으로 되어 있는 책입니다. 근데 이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나눈 것이고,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이제 탄생, 어떤 배경으로 탄생이 됐는가, 그 기다리는 사람들, 거기부터 예수님의 승천까지 얘기가 기록된 이야기가 누가복음입니다. 수신자는 데오빌로, 이 데오빌로가 누군가 하는 여러 가지 추측이 있지만 아주 단순하게 얘기하면 이방인 중에 하나님을 믿게 된 사람, 그래서 그 이방인 중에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을 위해서 이 책이 쓰여졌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강조점은 이제 이방인들도 하나님 나라 백성이다 하는 것이 누가복음의 아주 중요한 핵심입니다. 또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위해서 줬다 하는 부분, 또 특별히 예수님께서 성령과 함께 이 사역을 감당하신다, 이런 부분들이 강조되고 있는 책이 누가복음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묵상질문 1번입니다. 그때는 언제입니까? 누가는 왜 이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? 자, 2장 1절에 그때에, 이때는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탄생하는 그 시간을 얘기하죠. 역사의 BC와 AD가 구분이 되는 아주 중요한 그 날을 말합니다. 그때 이제 가이사 아구스도, 아우구스투스라는 로마의 황제의 이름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. 왜 이 사람의 이름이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는가? 첫 번째는 예수님의 탄생이 역사적인 사실이다. 실제 있었던 일이다. 이때에 이 분명한 이 황제의 시기에 일어난 일이다. 이런 거를 이제 먼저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.
두 번째는 이 로마의 황제가 세상을 다스리고 있을 그때다라는 것을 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 이 당시의 어떤 배경, 그것은 바로 이 로마의 황제가 아구스투스가 이 세상을 다스리던 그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. 그러면서 이 두 왕을 비교하는 것이죠, 사실은. 아구스투스가 다스렸던 그 로마 황제가 다스렸던 그 나라, 그렇지만 새로운 왕이 와서 다스릴 그 나라, 이 두 나라를 이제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. 그걸 지금 이 2장 1절에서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예수님이 탄생하신 곳은 어디입니까? 왜 그곳에서 탄생하셨습니까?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십니다. 예수님의 고향 다윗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 고향 마을인 베들레헴으로 가게 됩니다. 베들레헴에 태어나야만 했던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미 그곳에서 태어날 것이다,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해놨던 것이죠. 그래서 그 약속의 성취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일하심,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제 약속의 성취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지금 한 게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하시고 또 이루셔 오셨던 그 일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발생하고 있다. 이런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베들레헴이라는 이곳에 태어났다라는 의미의 첫 번째 중요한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이 베들레헴이라는 것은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. 우리가 이제 찬송할 때듯이 베들레헴 작은 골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아주 작은 마을이고, 특별히 예수님께서 그 마을 중에서도 구유, 즉 아주 낮은 그곳에서 이제 태어나십니다. 왕궁이 아닌 것이죠. 화려한 곳에 태어나신 것이 아니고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모든 사람들을 섬기는 그 하나님으로, 그 왕으로 왔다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. 세 번째는 이 베들레헴이라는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입니다. 벳이라는 말은 이제 이게 집이라는 뜻이고, 들렘이라는 말은 이제 그 빵, 고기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제 빵의 집이다, 떡집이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생명을 주기 위한 그런 떡으로 오셨다. 그래서 우리가 그 떡을 먹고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이어갈 수 있다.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오셨다 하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해 놓은 그 일을 지금 이루고 계신다. 그리고 가장 작은 곳에 오셔서 모든 사람을 섬기러 오셨다. 그리고 떡의 집으로 오셔서 우리 모두에게 생명의 떡을 주시는 분으로 오셨다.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입니다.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전해준 소식은 무엇입니까? 하늘에는 영광이요, 땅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가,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죠. 하늘의 영광이다. 그 말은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지금 시작되고 있다. 그 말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. 이제 평화다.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시작됐다. 평화가 시작되는 그 통로가, 그 문이 열렸다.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
누가 평화를 주느냐? 그 당시에 사람들은 팍스 로마, 로마가 모든 평화의 중심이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 왕이 평화를 주는 것이 아니다. 이제 진정한 평화의 왕이 오셨다. 그분과 함께 평화를 누리라. 이 땅의 사람들은 그분과 함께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있다. 이 소식을 지금 천사들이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십니다. 오늘도 그분과 함께 또 그분의 말씀에 따라 순종해 간다면 우리가 오늘도 이 땅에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진정한 평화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. 이 평화를 누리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제 추석 연휴가 이제 끝나고 있습니다. 이제 잘 마무리를 하고 이제 또 새롭게 새 마음으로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. 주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들을 우리 같이 나눴습니다. 하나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령님과 함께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진정한 평화를 맛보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